뭐 어차피 예천 와서 뭐 하시게. 쪽파여왕 만나려고요? 에? 뒤에 따라오려고?
니 늦게 가는 거야?
아이, 관계없어.
난 쌍은 달라야 돼.
예. <laughs> 아무튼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언니, 그러니까 복숭아가 안 빠진 것은 뭐라고요? 복숭아가 안 빠진 이유가 뭐라고? 안 떨어진 이유가?
아, 빨리 가. 그건 나중에 해.
아니, 얼른 해. 말해줘야 돼. 얼굴 안 나오니까. 킥단다 칼슘 뭐라고 했잖아요. 어?
나는 킥단단 칼슘.
네. 미쳤다.
빠뿅.
네.
또.
네.
청정이 난 다 쳤지.
네.
또 뭐야?
유기비 컨트롤.
유배 컨트롤. 또 뭐야?
다 외웠어.
또.
특허 참칼라.
특허 칼라.
비팅골드.
비팅골드.
융전 총체진 나방길 수화제.
융전 나방길.
수화제.
수화제.
융전 케어백.
케어백. 몰라, 몇 가지 쳤는데 헷갈린다.
<laughs> 아무튼 할 건 우리 제품은 다 쓰셨어. 어쨌든 킥단단 칼슘을 유가기에 쳐가지고 이렇게 지금 떨어지지 하나도 안 떨어졌잖아요. 단 하나도. 오늘 아까 김중삼 대표님이 말씀하시더라고.
지금 나중에 뭐지, 이분도 나중 거 지금 치는 거야.
네. 네.
내가 안 떨어진다 하니까.
그렇지, 그렇지.
지금 저 가서 치는 거야. 나중에 거 위해서.
네, 예, 예. 나중 걸 위해서. 아, 우리 이제 융전 킥단단 칼슘이 드디어 이제 완전히 감곡 햇살에 복숭아를 이제 장악을 하고 있습니다. 자, 희망농원 진짜 우리 이제 언니 동생 삼았어요. 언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너무 사랑해요. 내가 뭐라고 이렇게 하나라도 해주시려고 이 밤 늦은 시간까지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예천 쪽파여왕 만나러 갑니다.
잘 만나고 와.
네, 다녀오겠습니다. 네, 감곡 희망농원의 복숭아 010-6851-3690으로 주문 많이 해주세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다녀오겠습니다. 네, 얼른 들어가세요. 고맙습니다. 야, 정말 감사합니다. 언니 얼른 가셔. 내가 빚 붙여줄게. 에이, 내가 붙여줄게. 가라고. <laughs> 에코가 됐어. 이거 반반 다 깨진 것을 꼬매준 거야, 명성카센터에서. 얼른 가요. 아, 관계없어. 자, 얼른 가요. 아, 내가 줄.